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직장 변동이나 이런 거 사업인가 창업 같은 거 물어보셨죠?
네네.
어, 제가 이렇게 봤는데 일단 언니 성향 먼저 제가 좀 읊어드릴게요.
예. 네.
맞는지 좀 한번 확인하고 진행하려고.
네. 네.
어, 성격이 엄청 예민하세요. 그리고 어, 야무지단 소리가 나오고 좀 똑똑하시대요.
네.
예감 직감이 좀 좋은 편이시거든요. 눈치가 좀 파, 빠른 편이고 어, 일을 좀 잘하시는지 남의 일을 해주기엔 좀 아깝다라는 그게 나와요.
네. 아.
눈치를 안 보시는 편인데 눈치를 좀 많이 보시고 어, 좀 약간 원래 자신만만하고 당찬 성향이세요.
네.
근데 조금 눌려 계시다 지금 이런 느낌이 들고 음, 어, 지금 직장에 있는 게 안전해서 좋긴 한데 뭔가 성에 안 차는 느낌이 좀 들고 어, 안전하게 가시는 걸 좋아하는데 본인 약간 직성이 좀 있으셔서 그런지 성에 차는 쪽으로 또 일을 해야 되는 성향이시거든요.
네네. 예. 네. 네. 아 네네.
음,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시는 일이 솔직히 안 맞고 나쁘다는 말은 아니에요.
네.
어, 근데 들썩임이 지금 느껴지는 것도 맞지만 지금 당장 움직이시라는 말은 안 나오거든요.
네네.
아, 일단 제가 말한 성향에 대해서 어떻게 맞으신가요?
네, 맞아요.
어, 다행이다. 어, 그래서 본인이 지금은 들썩은 해요.
네.
근데 그게 왜 들썩거리냐면 앞으로 움직이실 상황이 되실 거예요.
네. 예.
움직이실 상황이 되실 거다 보니까 지금은 들썩거림이 있지만 바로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, 어, 좀 제가 봤을 때도 언니가 좀 체계적인 성향이에요.
네네.
성격이 막, 막 급하게 막 빨리빨리 행동을 해야 되고 이런 성향은 아니거든요.
네. 네네.
어, 어느 정도 내가 머리에 있으면 이게 좀 계획이 좀 체계를 다 밟아야 움직이시는 성향이다 보니까 생각이 좀 많이 머릿속에는 많이 계시지만 어, 지금 당장 움직이시는 건 좋지 않다.
예.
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귀인이 나타난단 말이 나와요.
아.
뭔가 언니가 그걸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사람, 뭐 금전적인 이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뭘 도와줄 수 있는 뭐 길을 터준다든가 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고 보이는데 어, 당장보다는 조금 더라.
네. 네네.
그때 가면 알아서 움직일 때가 언니는 와요. 내가 말을 안 해줘도 언니가 움직이려고 하는 때를 언니가 알게 될 거예요.
네.
내가 아까 말했던 예감 직감이 좋은 편이라고 했어요.
아.
눈치도 빠른 편이고.
네. 예.
그러다 보니까 그 때를 언니가 맞출 수 있다라고 저한테 나오거든요.
아 네네.
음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로 움직이시려고 하시는 것도 아니지 않아요?
네, 맞아요. 아직은 안 돼요.
어, 생각은 많죠. 체계는 있고 머리에 어느 정도 그거 계속 밟으시면 되고, 어, 그리고 저는 또 약간 두 개를 동시에 할 수는 없는 거예요.
네네. 예. 네.
어 제가 생각할 때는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음, 저는 두 개를 동시에 차라리 할 거면 뭔가를 하나를 정리하고 꼭 새로운 걸 바로 시, 시작한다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어, 두 개를 동시에 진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쪽을 선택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아 네. 아. 그러면 제가 하나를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하다가 새로 한 거가 더 소득이 쪼금 낮거나 하다고 하시면 그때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건가요?
음.
그때 새로 한 걸로 그냥?
그때 바꿔도 되는데 언니가 욕심이 많으신 편이에요.
네. 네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<laughs> 맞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두 개 다 잡아야 성에 차는 성향이다.
네.
그러기 때문에 어, 심심하시면 또 안 돼요.
음.
욕심껏 돼야 되는 성향이다 보니까 어, 그래서 내가 지금 두 개를 차라리 이어서 하시는 게 좋다고 말한 거고, 본인도 그것 때문에 사실 선뜻 선택을 못 하시는 거잖아.
네네. 아 네.
음, 그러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진행을 하시고, 만약에 이쪽에서도 장사가 잘 되는데 언니 거를 굳이 놓진 않는 걸로 저는 보여요. 바로는. 어차피 뭔가를 뭐 벌린다 해도 어, 이 욕심도 있고 이 욕심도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, 그때는 서서히 언니가 할 거라고 저한테 나오네요.
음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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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왜냐하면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예감 직감이 좋은 편이다.
음.
음, 그러기 때문에 직성이 좀 많이 세신 편이거든요.
음. 네. <laughs> 네 맞아요.
음, 그쵸. 어, 어, 제가 이제 직업 이거 운이고 해서 딱히 다른 말씀은 안 드려도 본인이 때를 좀 아실 수 있는 상황이 생기실 것 같고, 어, 지금 생각하는 만큼 급할 상황은 아니에요.
네. 음.
어차피.
네네.
음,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두 개를 차라리 동시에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봐라 라는 말이고, 그 시기는 바로는 아닌 걸로 보여져요.
아 네네.
음, 어, 그 때가 된, 대, 때가 있다라고 자꾸 나와서 내가 딱딱 못 집어주겠어.
아 네네. 아 그냥 제가 자연스럽게 풀릴 때.
음. 음, 그 때를 언니가 알 거라고 저한테 나와서.
음 네.
음, 그래서요.
네.
어쨌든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. 움직여 보이지가 않아. 들썩은 해도.
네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생각은 하고 어느 정도 생각 많이 해봐요. 기회가 좀 온다라는 말도 나오거든. 귀인이 나타난단 말 나오니까.
네.
어, 그 귀인이 나타나는 거와 동시에든 뭐 그 상황에서든 언니가 좀 변동수를 많이 어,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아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음, <laughs> 어, 좋은, 네네, 좋은 쪽이에요, 언니.
<laughs>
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어, 금전은 딸려 있어요, 언니.
네네. 아 나쁘지 않나요?
음, 금전은 나쁘지 않고, 그러기 때문에 뭐, 사실 뭐 딱히 엄청 크게, 어, 뭐, 지금 당장 조심해야 될 거라든가, 그러니까, 지- 그러니까 이거 변동수에서 언니가, 그러니까 움직여 보여지지가 않아서 내가 나한테 물어본 거에 비해서 언니가 움직여지는 게 아닌 걸로 보이고, 지금 움직여지지 않는 게 좋은 걸로 보이다 보니까 다행인 거지, 난.
<laughs> 네네. 예. 네. 예. 네 아직은 네.
어, 그리고 그때는, 어, 느낌이 올 거예요, 본인이.
음. 네.
음.
아.
어, 그러니까, <laughs> 어, 너무 머리 굴리지 마요.
네. <laughs>
거기서 평생 있는 걸로는 보이지 않아요.
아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네.